차가 굉장히 큰데 오늘만 하더라도 한 십 도 이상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건강 관리에 더 주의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환절기 면역력을 높여준다는 천연 영양제 소개해드립니다.
따뜻해진 날씨, 가족 그리고 연인과 함께 밖으로 나가 봄나들이 가기 딱 좋은 계절인데요. 그런데 이때 나들이를 방해하는 미세먼지 등장, 게다가 심한 일교차로 건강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환절기에 급격하게 떨어진 면역력을 올려줄 자연 영양제가 있다고 하는데요. 노란 빛깔 뽐내는 꿀벌의 선물, 지금 함께 보러 가시죠. 평소 아이들 면역력에 관심이 많다는 주부를 만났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두 아이 엄마 박진희 씨. 진희 씨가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특별히 만들어 먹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평소 냉장고에 보관해 둔다는 이것. 대체 이건 무엇인가요?
이게 콩나물 식혜라고 배, 양파, 팥뿌리, 콩나물, 갱엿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요. 아이들 가래기침에 좋은 천연감기약을 만든 거예요.
면역력 약하고 기관지가 좋지 않아 챙겨 먹인다고 하는데요. 가족끼리 나들이 가기 좋은 주말, 황사와 미세먼지 때문에 쉽게 집 밖을 나가지 못하고 있는데요. 나가 놀고 싶어하는 아이들을 위해 건강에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아, 세율아, 너 왜 또 기침해? 아.
그래서 최근에 먹기 시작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진희 씨가 꺼낸 노란 가루. 병에 담긴 이것의 정체는 뭔가요?
이게 벌화분인데요. 환절기에 면역력 높아주는 걸로 유명해서 벌화분을 준비하고 있어요.
벌화분은 벌들이 꽃에서 꿀을 채취하면서 꽃가루와 타액을 섞어 만든 것인데요. 로열젤리의 주 원료이며 항암 효과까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천연식품입니다. 또한 절세미인 클레오파트라는 자신의 젊음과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 벌화분을 애용했다는데요. 서양에선 최초의 영양제로도 불렸다고 합니다.
벌 화분은 삼 대 영양소인 탄수화물, 단백, 지방이 골고루 들어있고요. 또 미네랄, 비타민, 그다음에 무기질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서 어, 항노화 작용이나 피로회복에 굉장히 좋죠. 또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그런 항산화 물질이 꿀에 비해서 한 삼십 배에서 최대 한 사백 배까지 들어있어서 이제 항노화 효과나 피부 미용 제품으로 활용되어지고 있습니다.
벌화분이 어떻게 채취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충청남도 청양군에 있는 양봉농장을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곳 벌들을 책임지고 있는 농장의 대표님.
이 양봉 농장에서는 부지런히 천여 군의 벌들이 꿀과 화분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벌들이 이제 이 꽃가루 수술해서 꽃 분말을 양쪽 다리에 정확히 두 개를 달고 들어와서 지금 입구에서 이제 이게 벌 몸만 딱 맞게 해놨기 때문에 거기 들어가면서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벌화분은 꽃이 개화한 시기에만 채취할 수 있어 지금이 딱 제철이라고 하는데요. 좋은 화분을 채취하기 위해선 특별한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오염이 안 된 청정 지역에서 떼야 되고 또 이게 벌도 줘야 되겠죠. 우리 국내산 화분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색깔이 알록달록하게 많이 들어있어요. 뭐 이게 망개니, 도토리니, 으름이니, 민들레니 여러 가지 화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인체에는 더 좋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좋은 벌화분을 손쉽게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벌 화분은 그냥 섭취하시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티스푼으로 한 개에서 두 스푼 정도 하루에 두 번 복용하시면 되고요. 꽃 알러지나 어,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 소량 섭취해 보시면서 반응을 살펴보며 이렇게 용량을 늘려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벌화분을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선 상온보다는 저온인 냉동 보관을 하는 것이 더 좋고요. 육십 도 이상의 온도에서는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펄펄 끓은 물보다는 차가운 우유와 함께 달달한 꿀을 넣어 같이 먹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맛이 어떤가요?
아, 맛있어요.
벌화분으로 건강해지세요.
꿀벌이 선물한 벌화분. 맛있게 챙겨 먹고 건강도 챙기세요.